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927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경악한다 라는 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경악한다, 아주 놀란다는 뜻이죠. 놀라는 것 중에서도 아주 아주 놀라는 것을 경악이라 합니다. 네, 경악. 경악에 악이 나오는데 이것은 악어하고 조금 관련이 있다. 그리고 양악수술이라는 것도 아마 들어보신 분이 계시겠는데 여기도 악이 조금 관련이 있다. 글자가 다 똑같은 글자는 아닙니다만 기본이 되는 글자는 같다. 자, 뭐 재미있는 낱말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경악 한자로 이렇게 씁니다. 놀랄 경. 이것은 우리가 흔히 쓰는 낱말을 만듭니다. 근데 악, 이것은 별로, 예, 우리가 놀랄 때 악 소리 한다, 윽 소리 한다는데 막 그것과 기본적으로 다릅니다만 뭐 생각해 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두 개 다 놀란다는 것이에요. 놀란다. 어느 정도 놀라느냐. 자, 위에 놀랄 경은 글자가 복잡합니다만 일단 뜯어봐야 되겠죠. 공경할 경과 말마자다. 말이 이렇게 놀란다. 일단 그것이 과 관련되겠죠. 발음은 여기서 왔다. 그러면 말이 공경한다? 말이 공경하는 것과 놀라는 것은 다르겠죠. 경에 다른 뜻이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공경할 경은 옛 글자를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아래 보면 이렇게 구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떻게 보면 개가 이렇게 쫑그리고 있는 그런 모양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것이 이 부분이다. 오른쪽에 있는 부분은 이제 칠복자예요. 그렇죠? 친다, 뭘 때린다 하는 것이에요. 결국 때려서, 개를 때려서 순복하게 하는 것, 순종하게 하는 것, 그것이 그렇게 해서 주인을 공경하라 하는 강제성이 좀 들어가 있어서 강제적으로 공경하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 칠복 때린다라는 것은 이제 주안점이 있다. 어쨌든 혼내준다. 혼내줘서 공경하게 한다. 그렇게 말이 놀라도록 이렇게 친다든지, 말을 치면 갑자기 치면 놀라겠죠. 놀라서 막 날뛰겠습니다. 그래서 놀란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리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경이고 놀랄 악. 자, 놀랄 악은 보면 글자가 이쪽에 이것도 놀랄 악이에요. 이것은 악자인데 사실 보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마음심이다. 마음에서 놀란다. 진짜 놀란다는 그런 뜻이 되겠죠. 근데 이 글자를 가만히 뜯어보면 사실은 위에 입구자가 두 개 있다. 그리고 아래에 이제 이런 글자가 있다. 이렇게 되겠어요. 이 글자가 이제 어조사 우자인데, 그리고 이지러질 휴, 이렇게 이지러진다. 그런 것이 있어요. 결국 여기 보면 이러한 글자가 이제 뒤에 나오는데 교자예요. 교묘하다 할 때 교를 만드는 교자인데, 이 놀랄 악은 자, 오른쪽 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뜯어보면 입구자가 두 개다. 부르짖을 훈이다. 부르짖는다.
입 하나로 부르짖는 게 아니라 입을 아주 많은 입으로 부르짖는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이제 어조사 우. 이 글자는 보면 한일자에 이런 글자예요. 이게 공교하다, 교묘하다 할 때는 여기에 장인공을 붙이면 이게 교묘하다는 것이에요. 결국 이 글자라는 것은 무엇을 이렇게 구부려서 만든다. 구부려서 이렇게 아주 참 이상하게 아주 재주 좋게 만드는 것이 이제 교묘하다 할 때는 그때 교자를 이렇게 쓴다. 공교하다 할 때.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입이 두 개가 부러지는데 이게 아주 입이 이지러질 그런 상황을 해서 부러지는 것이 놀란다는 그런 뜻이에요. 거기에 마음심이 붙었다는 것은 그렇게 해서 마음이 확 놀랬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그래서 놀랄경 놀랄악이다. 자, 그런데 이제 이 낱말의 사전을 보니 소스라치게 깜짝 놀란다. 소스라치게 놀란다. 그리고 또 깜짝 놀란다. 그냥 놀라는 게 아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좋지 않은 일로 깜짝 놀란다. 아주 굉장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놀라는 것은 경악한다고는 하지 않습니다. 아주 좋지 않을 때 경악을 느끼다. 경악을 금치 못하다. 좋지 않은 일로 놀랄 때다. 자, 그렇게 되면 악자를 보게 되면 아주 입을 크게 벌리고 입이 비뚤어질 정도로 놀란다. 이렇게 일단 볼 수가 있겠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이 경자와 악자와 관련된 낱말 몇 개 살펴보겠습니다. 자, 놀랄 경이라 했습니다. 경천, 동지다. 하늘이 놀라고, 예, 땅이 움직인다. 예, 그렇죠. 굉장히 대단한 사건이 일어났을 때 우리가 경천동지를 한다. 대경 실색이다. 대경 아주 크게 놀라고 실색, 색깔이 없어져 버렸다. 색깔을 잃어버렸다. 얼굴색이 하얗게 돼버려. 얼굴 화색이 없어지고 하얗게 흰 백지장처럼 된다. 대경실색이라. 깜짝 놀랐다. 경탄, 놀라고도 찬탄을 금치 못하는 경탄한다. 그렇죠? 그리고 경기, 또 경풍, 애기들이 경기를 일으킨다 할 때 경기다. 네. 물경이란 말 잘 쓰진 않습니다만 뜻은 재밌죠. 물은 말다예요. 말물, 하지 마라는 뜻이에요. 놀라지 마라, 물경, 놀라지 마시라, 이렇게 되겠죠. 자, 원래의 국가 예산은 예를 들어서 물경 뭐 몇백 조다. 예를 들면 놀라지 말라. 그렇게 금액이 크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놀랄 경은 공경할 경이 중심에 있다. 이렇게 칠복자가 있다. 그리고 공경할 경에 말마자가 아니라 말씀언자가 들어갔다. 이것은 경계한다. 말을 가지고 조심시키는 것을 경계할 경, 이렇게 되겠죠. 경찰 할 때도 그렇고 뭐 경자 많이 씁니다. 네.
자, 이제 여기에 이제 놀랄 악이라 그랬습니다. 신방변을 붙이도 놀랄 악이고 없어도 놀랄 악인데, 이것은 입 두 개로 크게 부르짖으면서 이 글자는 삐뚤어질 정도로, 입이 삐뚤어질 정도로 막 크게 비명을 지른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놀랄 악이다. 네. 아까 제가 악어와 관련이 있다 했는데 이것은 이제 입과 관련이 됩니다. 그렇죠? 그러한 물고기다. 뭐 악어가 글쎄요, 뭐 어류의 일종이라 이렇게 보는 것 같은데, 여기서는 뭐 옛 사람들은 어떤 생물학적인 게 아무래도 조금 그게 했죠. 악어가 글쎄 양서류인가요? 네. 어쨌든 막 물에 주로 사니까 이렇게 물고기 어를 붙였고, 여기에는 이렇게 놀랄 악이다. 악어는 입이 너무 컸어. 여기 입구자가 두 개 들어갔습니다. 입이 너무 커서 그래서 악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악어. 그리고 여기에 머리 혈자가 들어간다. 머리 부분에 관련되어 있다. 악이다. 입을 크게 벌린다. 그래서 턱이라는 것이에요. 턱이라는 것은 입을 벌릴 때 쓰는 것이죠. 그래서 턱악이다. 그래서 제가 앞에서 양악이다. 양악은 두 턱이다. 예, 턱이라는 것은 위에 턱이 있고 아래에 턱이 있죠. 네, 그래서 그 위턱 아래턱을 합쳐서 양악이라고 한다. 그래서 양악 수술, 턱을 이렇게 교정하는 수술을 하는 것을 아래턱 위턱 다 함께 하는 것을 양악 수술이라 한다. 상악 위턱이에요. 상악. 그리고 하악은 아래턱이에요. 상악과 하악을 동시에 수술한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다. 양악 수술이다. 한쪽 턱만 수술하는 것을 편악이다. 한쪽 편, 그렇죠? 한쪽 편악이다. 편악 수술이라 한다. 그래서 위아래를 함께 수술하는 것을 양악 수술이라 한다. 이렇게 해서 악자가 상당히 어렵지만은 재미있는 글자예요. 그렇죠? 네, 오늘 경악한다. 놀랄경자는 글자 복잡하지만 가끔 볼 수 있습니다만, 악자는 별로 보기 쉽지 않습니다만은 뜯어보면 이것이 입이 크게 벌어지고 그것도 두 개씩이나 이렇게 해서 막 입이 비뚤어질 정도로 어떻게 놀라는 것, 그것이 경악이다. 그래서 그냥 보통 놀라는 것 가지고 아 경악했다 이러면 안 되겠죠. 입을 크게 벌리고 놀라는 그런 흉내라도 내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감사합니다.